안녕하세요. 피그드로잉입니다. 네. 이 시국에 잘 지내고 계시는가? <laughs> 오늘은 제가 뭘 그릴까 고민하다가 예전부터 한번 생각을 했었던 그림이긴 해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애들이 이제 중학교 한 명이 있고 초등학교 고학년이 있는데, 작년부터 계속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죠. 그나마 작년에는 그냥 방학이 5월 달까지 됐었죠. 그래서 계속 놀다가 온라인 수업도 유튜브로 그냥 연결되는 <laughs> 것만 했었어요. 그런 것도 하다 안 하다 뭐 이렇게 정말 어수선하게 이렇게 진행이 됐었는데, 거의 뭐 온라인 수업이 유튜브로 연결이 많이 돼 있었어요. 링크만 연결해 줘가지고 하루 종일 그 수업만 들으면 되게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었죠. 그래서 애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제 시간에 수업을 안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. 24시간 안에 선생님이 정해준 유튜브 주소만 띡띡띡띡 들어가서 그것만 보고 나면은 되는 시스템이어서 정말 제가 답답하게 생각을 했었는데, 그나마 다행히도 올해부터는 줌 수업을 하기 시작했죠. 네. <laughs> 이 줌 수업이 말이지요. 처음에는 애들이 되게 긴장도 하고 열심히 잘 했었는데, 네. 대부분의 학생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. 우리 애들도 아주 긴장하면서 잘해요. 그러니까 선생님과 1대1로 대화를 하면서 하는 수업은 정말 잘 하는데, 이제 그래도 가끔씩 선생님들이 힘드실 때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유튜브로 연결을 시켜놓고 그 시간 안에 유튜브만 다 보면 되는 그런 수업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왜 그렇게 수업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, 유튜브 강의가 끝나면 그때 이제 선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다 봤니? 그래 얘들아 안녕 이렇게 끝나는 수업이 가끔 있단 말이죠. 그러면 애들이 이제 오는 거예요. 와가지고 엄마 유튜브로 이거 봐야 되니까 <laughs> 아이패드 좀 열어주세요. 그래요. 그러면 열어준단 말이죠. 그러면 그걸로 이제 수업을 처음엔 좀 들어요. 그러다가 뭔가 너무 조용하고 선생님의 목소리도 안 들리고 뭔가 좀 조용해. 너무 조용해. <laughs> 그래서 갑자기 문을 열어 제끼죠. 열어 제끼면 항상 보는 표정이 <laughs> 있습니다. 네, 그게 바로 제가 그린 이 그림 표정이에요. 그러니까 선생님은 뭐 이렇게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그 화면까지 못 봤는데 그림에는 그냥 선생님을 그려줬어요. 그려놓고, 그리고 우리 장난꾸러기 아들은 손에 게임을 들고 있다가 저와 눈이 탁 마주치면 너무 화들짝 놀라죠. 그러면서 하는 말이, 엄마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. <laughs> 엄마 지금 선생님이 들으라 그런 거 다 듣고 대기하라고 해서 대기하는 중이에요. 아니면은 네, 그 레퍼토리가 몇 개, <coughs> 레퍼토리가 몇 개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엄마 지금 수업 다 끝나고 쉬는 시간, 쉬는 시간. 그래서 하는 거예요. 잠깐. 아니면 또 다른 레퍼토리가 뭐냐면, 엄마 선생님이 동영상 보라 그랬는데 내가 다 보고 나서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선생님이 시간 남은 사람은 기다리라 그래서 그때 보는 거예요. 그때. 세 번째, 엄마 선생님이 문제를 세 문제 주는데 너무 쉬워가지고 문제 다 풀고서는 다 푼 사람 기다리라 그래서 잠깐 기다린 거예요. 엄마, 엄마. 와, 진짜 다 알면서 속아주고는 있는데 이걸 계속 보니까 너무 막 우라가 치미는 거예요. 제가 만약에 뭐 직장맘처럼 밖에 나가서 아이의 꼴을 안 보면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선생님 목소리가 막 들리면서 같이 애들이 대답하면서 수업을 열심히 하는 시간이 있는가 하면 저렇게 약간 좀 방치되는 시간이 있어요. 선생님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. 그러면은 <laughs> 문을 열면 100이면 100 저러고 앉아있는 거예요. 오, 혈압이 막 올라요. 근데 아마 학부모 되시는 분들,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이런 경험이 조금씩은 있으실 것 같긴 해요. 네, 제가 주변에 이제 얘기하면, 아유, 애들도 숨통이 좀 트여야지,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이 자꾸 보면은 그게 또 그렇게 이해가 안 된단 <laughs> 말이죠. 그래서 너무 답답한 나머지, 요거를 좀 유머로 승화시키는 방법이 없을까 해가지고, 제가 좀 고민을 하면서 뭘 그릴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, 네, 또다시 조용해지더라고요. 낮에. 정적이 흘러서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갔더니 저 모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 하고 막 머리 끝까지 나가죠. 너 가만히 있어. 그러고서는 그 장면을 다시 찍으려고 했더니 이번에는 오, 와이프도 다 이렇게 끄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포즈로 있더라고요. 안 되겠다. 너 다시 설정하자. 그래가지고 야, 엄마가 하나 둘 셋 하고 들어오면은 너 놀란 표정 해. 알았지? 그걸 왜 해요? 아니야, 해야 돼. 하자, 하자. 그래서 제가 몇 번을 강제적으로 설득을 해가지고 얻어낸 포즈입니다. 한마디로 설정샷이에요. <laughs> 원래 진짜는 이렇지 않아요. 어떠냐면은 아이패드 화면이 아이패드 화면을 안 보이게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지금 그림에서는 아이가 똑바로 앉아서 아이패드를 보고 있으면 그 아이패드 화면이 제가 보이잖아요. 그래서 게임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볼 수가 있는데 <laughs> 평상시에 진짜로 딴짓하다가 걸렸을 때의 모습은 어땠냐면 아이패드가 저를 향해 있지 않아요. 그러니까 몸을 문 쪽으로 해가지고 아이패드 뒷면이 보이게 해놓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리 제가 문을 벌컥벌컥 열고 들어가도 그 게임 화면이 보이지 않게끔. 그래서 제가 너 뭐 하고 있어? 그래서 성큼성큼 걸어가는 순간에 그 짧은 시간에 순간에 다 꺼버리는 거죠. <laughs> 다 꺼버리고 아무것도 안 했다. 이렇게 내가 딱 화면을 보면은 벌써 화면이 꺼져 있는 거죠. 그래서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게끔 요것이 아주 그냥 머리를 쓴단 말이죠. 아, 너무 <laughs> 속이 터지고 그렇긴 한데 가끔씩은 저 어릴 때도 생각이 나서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네, 한번 그려봤습니다. 딥펜으로. 아이고, 그냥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서 받는 엄마의 스트레스를 그림으로 표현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와 같이 이렇게 고충을 느끼시는 학부모께서는 좋아요와 <laughs> 구독을 눌러주셔서 <laughs> 댓글도 좀 올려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우리 애는 어떻게 해서 나한테 걸렸다. 우리 애는 뭐하고 있었다. 표정이 어땠다. 그럼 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해요. 네, 애들도 힘들고 엄마도 힘들고 선생님도 힘들고 모두 다 힘든 이 시기지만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어요. 잘 견뎌내야죠. 유머로 견뎌내야죠. 네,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런 그림을 그렸는데 마음에 드시고 나도 이런 경험 있다 그러신 분들은 뭐 사진이나 그런 걸 카페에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그 순간을 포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화 일러스트식으로 한번 그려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답글과 그런 사진이나 그런 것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, 여러분. 이 조금 <laughs> 즉석해서 그린 영상이긴 한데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우리 모두 건강하게 일상생활이 가능한 그날을 위해서 화이팅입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안녕.